안녕하세요. 박정헌입니다. 지난 시간 소화기계 부분에서 뒤쪽 세 페이지, 두 페이지를 수업을 못했었죠. 근데 바로 앞쪽에 이제 뒤쪽에서부터 3쪽부터 해서 수업을 조금 더 반복 학습 한 페이지 하고 그 다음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타 소화기 질환입니다. 이때 이제 설명을 못했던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Gastric dumping syndrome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 위절제술을 이제 부분 위절제술을 받았거나 또는 뭐 비만과 관련되어서 그 bypass surgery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경우에 음식을 섭취를 하고 나면 음식물들이 일정 기간 위에서 이렇게 머물렀다가 넘어가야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위에서 음식물들이 소장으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위가 빨리 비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떤 증상들을 우리는 gastric dumping syndrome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rapid gastric emptying, 그러니까 빨리 빈다 해서 이런 용어를 이제 쓰기도 해요. 주로 어떤 사람에게 생기느냐? Partial gastrectomy, 즉 부분 위절제술을 받았거나 gastric bypass surgery를 받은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위하수증, 우리가 그 ptosis라고 하는 거를 하수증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앞에 gastro라는 말이 붙으면 위하수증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위하수증이 생기게 되면 이렇게 위가 쭉 처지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gastroptosis라고 부르거나 gastric ptosis라고도 불러요. 요 경우에는 위 고정술을 해줘야 되죠. 그죠? 그래서 고정술에 해당되는 용어인 pexy라고 하는 용어를 붙여서 gastropexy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이제 위하수증의 치료 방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pyloric stenosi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이 그 분문 쪽에, 그죠? 분문 쪽에 이 근육층이 많이 비대해져서 여기가 이렇게 붙어버리는 stenosis, 협착이 생기는 경우들을 얘기를 합니다. 이 협착이 생기는 경우에는 분문 협착증이 생기게 되면 pyloromyotomy라고 하는 근육을 절제해주는 수술을 받게 되죠. 그래서 pyloromyotomy라고 하는 용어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치료 방법입니다. 그다음에 gastric lavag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수면제와 같은 어떤 약물을 복용을 해서 응급실 실려오는 경우에 이 약물을 빨리 이제 희석해서 배출을 시켜야 되는 어떤 시술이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요때는 stomach irrigation, 요 용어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세척술을 하게 되고요. Lavage, gavage 말이 비슷하죠, 그죠? Gastric gavage라고 하는 것은 코 이렇게 사진에 보면 코를 통해서 이렇게 튜브를 삽입을 해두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코를 통해서 위가 있는 부분까지 튜브를 넣은 다음에 그 튜브를 통해서 음식물을 넣어주는 것들을 우리는 gastric gavage 또는 feeding into stomach, tube feeding이라는 말로도 많이 써요. 그래서 관을 통해서 음식물을 주입한다 해서 feeding into stomach 또는 gastric gavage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다음에 우리 peptic ulcer disease 있었었죠. 소화성 궤양이라는 용어를 썼었는데 이때에는 이 peptic ulcer disease를 진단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쓰냐 하면 endoscope를 합니다. Endoscope를 하는데 이 endoscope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즉 거울이 달린 그 현미경 그 거울이 달린 그 기구를 어디를 통해서 입 쪽에 있는 그 입을 통해서 우리 그 esophago 즉 식도를 통해 가지고 위까지 넘어가서 어디까지 식도까지 이제 검사하는 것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얘를 esophago gastroduodenoscopy라는 말로 이제 쓰기도 하고요. 얘를 줄여서 우리는 보통 이제 gastroscopy 또는 endoscopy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여기 이제 diagnostic이라고 하는 말이 붙은 것은 진단적인 검사라고 해서 이 diagnostic이라는 말을 붙여놓기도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gastroscopy 또는 endoscopy라는 말로 많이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peptic ulcer disease라고 하는 거가 주로 어떤 경우에 많이 생기냐면 옛날에는 뭐 흡연, 음주 또는 스트레스 뭐 기타 등등등의 원인으로 생긴다라고 알려져 있었지만 어느 순간 보니까 그 Helicobacter pylori라고 하는 우리의 요구르트 중에서 뭐 윌이라고 하는 요구르트 쓰는 그 광고하잖아요. 그죠? 이제 거기에서 보는 것처럼 Helicobacter pylori라고 하는 균이 위 안에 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사실은 위 안에는 그 산이 굉장히 강산이 있기 때문에 균이 산다는 거가 거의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 위에서 Helicobacter pylori라고 하는 균이 이제 살고 있는 걸 본 거죠. 그래서 주로 이 아이에 의해서 peptic ulcer disease가 생기고 또 위암을 유발을 한다라고 해서 우리는 위 검사를 할 때 이 Helicobacter pylori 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었던 endoscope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조직을 점막을 떼내 가지고 검사 키트에 떨어뜨려서 Helicobacter pylori 균을 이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게 돼요. 그 검사를 우리는 Campylobacter like organism test 해서 CLO test라고 부르기도 하고 rapid urease tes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endoscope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우리 이제 입 쪽에 그 요소의 형태로 되어 있는 물질을 이제 넣어가지고요. 흡입을 하게 합니다. 자, 이렇게 들이마시고 난 다음에 호기죠, 그죠? 들이마시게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이렇게 쭉 내뱉게 되면 그 안에서 이제 그 CO2 검출을 하는 과정 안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 이제 검출이 되게 되어요. 왜냐하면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이제 그 urease를 배출을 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그죠? 뒤에 이제 효소가 붙는, 네, ase라는 말이 붙는 거가 이제 여러분 교재에 이제 나와 있는데요. 이제 이거가 검출이 된다는 것을 이제 알고 나서 이런 어떤 그 방사선 동위 원소를 처리한 urea 요소를 흡입시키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이렇게 숨을 이렇게 후 내쉬게 되면 이렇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검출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개발을 한 거에서 이 검사를 urea breath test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화기 질환 진단검사 계속해서 보시면 colo 뭐죠? 대장이죠, 그죠? Rectal cancer, 즉 대장 직장 그 암과 관련되어서 우리가 이제 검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 교재 소개해 두었습니다. 첫 번째가 digital rectal exam, 즉 rectal exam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기도 해요. 얘는 뭐냐 하면 손가락을 직장, 이렇게 항문을 통해서 직장에 넣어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 거에서 어떤 만져지는 부분이 있는지를 보기도 하고, 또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방광 양쪽 요도구 내려오는 그 부분 방광 바로 아래에 전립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전립선의 비대 정도를 확인을 할 때에도 rectal exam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다음에 fecal occult blood test에서 이게 잠혈 검사입니다. 대변 잠혈 검사인데요. 특히 우리가 이제 뭐 melena 흑색변을 본다거나 hematochezia라고 하는 그 혈변 같은 거 볼 때 우리가 이제 선별 검사로, 즉 그 실질적인 어떤 그 정확도가 높은 검사를 하기에 앞서서 이런 어떤 대변 잠혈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선별 검사를 영어로는 screening test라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예요. 그다음에 colonoscopy, coloscopy 또는 sigmoidoscopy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대장 내시경을 이제 의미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도 많이 하죠, 그죠? 그다음에 여기 A가 빠졌네요. Gastrointestinal series라고 하는 거는 위대장 시리즈를 찍는다고 하는 건데, 요거는 뭐냐 하면 바륨이라고 하는 조영제를 이용을 해서 하는 검사예요. 이렇게 하얗게 염색되는 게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먹고 검사를 하게 되면 상부 위장관계, 그죠? Upper GI gastrointestinal series라고 해서 상부 위장관 뭐 소화성 궤양이라든지 또는 위하수증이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low gastric intestinal series 같은 경우에는 하부 위장관 질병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병변들을 진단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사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륨을 이용을 해서 이제 이 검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대변 볼 때는 이런 조영제들이 이제 배출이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이제 혈액 검사 중에서 이거는 이제 그 말 그대로 그냥 피를 뽑아서 검사를 하는 것들을 소개를 해두었는데요. Tumor marker, 즉 종양을 표시하는 어떤 표지자 검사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alpha fetoprotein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알파 이렇게 줄여서 이제 표기를 하기도 하죠, 그죠? Alpha fetoprotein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우리가 그 뭐죠? 간세포성 암 과 같은 어떤 질병을 진단할 때 쓰이기도 하고요. 물론 이 alpha fetoprotein은 소화기 질환에서는 HCC에 대한 거를 소개를 해두었지만 저쪽 생식기 쪽 가면은 이제 부인과 질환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감별 검사로 이제 사용을 하는 혈액 검사이기도 합니다. 혈액 종양 표지자. 그다음에 CA 99이라고 하는 것들은 소화기 질환 중에서 pancreatic, 이것도 E가 빠졌습니다. 그죠? Pancreatic cancer 같은 거 진단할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감마, 이게 R처럼 생긴 거죠. 그죠? 감마 GTP라고 하는 검사는 어떤 때 어떤 거를 우리가 이제 진단을 해낼 수 있냐면 어떤 간 질환이 있거나 뭐 그다음에 담낭 질환이 있거나 또는 이제 이 검사를 해보면 언제 많이 올라오냐면 그 알코올을 많이, 그러니까 술을 많이 먹고 난 후에는 이 감마 GTP라고 하는 수치가 많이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혈액 검사상에서 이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을 때 혹시 술 관련된 질환이 있지는 않을까, 또는 췌장이나 담낭 질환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ERCP라고 하는 검사는 뭐냐 하면 endoscopic, 이것도 뭐죠? 내시경을 넣는 거예요. Retrograde 뭐죠? 역행해서 넣어갖고 cholangio, pancrea, 이것도 E가 빠졌습니다. 그죠? Pancreatography, 즉 어디를 담관, cholangio 담관하고 pancreato 췌관 쪽에 내시경을 넣어가지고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담석증이 있거나 담관암이 있거나 췌장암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얘를 이제 그 검사를 하고 또는 필요한 경우에는 검사를 하면서 동시에 그 조직, 이상 조직을 떼내는 어떤 치료 목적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는 검사입니다. ERCP. 이것도 우리 이게 소화기계 쪽에 특히 일반외과 쪽에서 간담도 쪽에 이상이 있어서 오는 사람들에게 많이 시행하는 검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화계통 그 관련 수술인데요. 요건 앞에서 이제 언급을 했었던 겁니다. Cleft lip and palate가 있는 경우에는 얘들 성형 수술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plasty라고 하는 거가 이제 붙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tongue cancer 있을 때는 glossectomy라고 하는 이렇게 혀 절제술 같은 것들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편도 어릴 때 편도 많이 부어가지고 염증 많이 생기는 경우들은 뭐예요? 편도 절제술 같은 거 하죠. 그거를 우리는 adeno tonsillectomy, 예, 잘라낸다 해서 ectomy라는 말을 붙이고, 그다음에 아까 앞에서 우리가 위하수증이 생겼을 때 뭐 한다 했었어요? 고정술 한다 했었죠. 그죠? 그래서 gastropexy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pyloric stenosis, 분문 협착증이 있을 때에는 뭐였었어요? 근육을 잘라낸다 했었죠. 그죠? 그래서 pyloromyotomy라고 하는 시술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심각한 비만이 있어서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 있습니다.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다음에 장기가 계속 압박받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그러니까 비만 치료 목적으로 gastric bypass surgery 같은 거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위암이 있거나 peptic ulcer가 너무 심각해서 자꾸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천공이 일어나게, perfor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천공이 일어나게 되면 그게 다시 또 이제 복막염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연결이 될 수 있고, 암은 당연히 이 암이 암 조직이 다른 쪽으로 이제 전이가 되게 되면 또 다른 어떤 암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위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 위 수술하는 방법들이 Billroth 1, Billroth 2로 나누게 되는데, 이 Billroth 1 같은 경우에는 gastro 위하고 그다음에 어떤 문제가 있는 조직을 떼고 난 다음에 위하고 어디를 연결하냐면 십이지장하고 연결을 해줘요. 그다음에 Billroth 2 같은 경우에는 위하고 어디 jejunum을 연결을 해서 문합을 해주는 시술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장중첩증이라고 했었던 intussusception이라고 하는 것은 뭐 했었죠? Barium enema를 시켜가지고 풀어준다 했었죠. 그죠? 그다음에 appendicitis, 충수돌기염이 생기게 되면 appendectomy 한다 했었고요. 그다음에 치질이 있는 경우, hemorrhoid가 있는 경우에는 뭐죠? 치핵 절제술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hemorrhoidectomy라고 하는 걸 했었고, 이때 취하는 자세가 jackknife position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GB stone이 있을 때, GB stone 동의어가 뭐죠? Cholecystolithiasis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때에는 Cholecystectomy, 즉 절제술을 한다 했었고요. GB stone이 있을 때. 그다음에 총담관 에 그 돌이 생긴 경우에는 뭐죠? 아이고 잠깐만, choledocholithotomy라고 하는 시술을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복수가 차는 ascites가 복수라고 하는 용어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복수 천자를 해줘야 되죠. 우리가 paracentesis 앞에서 봤었었죠. 심낭천자하고 그다음에 흉막천자하고 이제 용어를 하면서 paracentesis라고 하는 용어도 설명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 단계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수업은 이게 남아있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